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의 한 언어발달센터에서 발생한 아동학대 사건의 피해 부모들이 관련 제도 개선을 요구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박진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동래구의 한 언어발달센터에서 발생한 아동학대 사건이 수면 위로 드러난 건 지난 오월. 언어치료사 두 명이 원생 스물여섯 명을 상대로 상습적인 학대를 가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는데 피해자는 주로 여섯에서 일곱 살 난 발달장애 아동이었습니다. 오늘 오전 동래구청 앞에서 열린 부산 장애인 학부모회의 기자회견에선 구체적인 피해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치료사들은 아동들을 꼬집거나 밀치고 심하게는 목을 조르거나 흔들그네에서 아이를 떨어뜨리는 등 크고 작은 학대 행위를 최소 일 년간 이어갔다고 피해자 측은 주장합니다. 피해자 측 법률 대리를 맡은 이승혜 변호사입니다.
아이 입술을 찢어버리고, 그런데 마지막 수업이 끝나기 전에 가해자들은 아이의 얼굴부터 정리했다고 합니다. 엄마가 그걸 보면 안 되니까.
이 센터는 정부 지원금이 투입되는 발달재활 서비스 제공기관인데 지금도 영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피해 부모들은 운영 비용을 지원하는 지자체 등이 더 적극적으로 관리 감독과 영업정지 처분, 학대가 발생했다는 사실 고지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나아가 발달장애 아동이 피해 사실을 스스로 알리는 데 어려움이 있는 만큼 유사시설의 씨씨티비 의무 설치 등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이에 대해 동래구는 이 센터 발달재활 서비스에 대한 영업정지 처분은 다음 달 내려질 예정이지만 센터 전체에 대한 영업정지는 법적 근거가 없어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의 사회서비스 제공기관도 포함시켜 운영자에 대한 가중처벌이 가능하도록 법을 개정해달라고 보건복지부에 요청했습니다. 또 모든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법적 근거와 아동학대 범죄자에 대한 취업 제한 규정 강화도 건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진홍입니다.
부산 관광에 대한 수요가 다양해지면서 수백만 원에 이르는 초고가 관광 상품이 매진 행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버층을 겨냥해 수백만 원에 달하는 최고급 여행 관광 상품은 출시 전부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혜경 기자입니다.
부산관광공사와 코레일이 부산 프리미엄 관광 콘텐츠를 집약한 고부가가치 열차 상품인 여행 명작을 내놨습니다. 부산의 최고의 순간만 엄선한 고품격 여행을 컨셉으로 이박 삼일간 체류형 관광을 제공합니다. 서울에서 케이티엑스 특실로 출발해 자택에서 호텔까지 짐을 옮겨주고 벤츠 전용 차량의 오성급 숙박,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식사까지 모두 포함돼 있습니다.
또 요트 야경 투어와 전통주 양조장 체험, 단독 공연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 상당인데 벌써 문의가 많습니다. 은퇴 이후에도 활발한 사회, 여가, 소비 활동을 즐기며 능동적으로 생활하는 오십 세 이상의 액티브 시니어를 겨냥했는데 타깃층 겨냥이 적중한 겁니다. 부산관광공사 관계자입니다.
이 열차부터 짐이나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이 돼 있어서 실버층을 겨냥해서 한 거라서 충분히 수요가 있을 거는 같아요.
앞서 부산 콘서트홀 개관 브이아이피 투어는 이박 삼일 일 인당 이백사십이만 원으로 국내 여행 상품 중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기획한 업체 측에서도 반신반의하며 내놓은 문화 전문 상품이지만 출시하자마자 정원 삼십 명이 조기 마감됐습니다. 세계적인 지휘자 정명훈과 피아니스트 조성진 연주가 포함돼 있고 전시와 갤러리 투어, 음악 특강, 예약이 어려운 부산 대표 맛집까지 부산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매력적인 콘텐츠에 전국에서 수요가 몰렸습니다. 업계에서는 앞으로 부산 관광이 고가, 최고급, 장기 체류형으로 패러다임이 바뀔 것으로 보고 부산 대표 축제와 문화 공연에 맞춘 여행 상품 기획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일 년 넘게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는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이 또다시 소관 상임위원회 논의에서 제외됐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어제 열린 법안심사 제일 소위원회 회의에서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포함한 칠십 건의 안건을 상정했지만 허브도시 특별법은 다뤄지지 않은 채 마무리했습니다. 법안심사 제일 소위는 다음 회의 일정을 정하지 않아 허브도시 특별법이 다시 상정될 수 있을지도 불투명한 상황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방분권 균형발전 부산시민연대가 오늘 부산시의회 브리핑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과 북극항로 구축 특별법을 단일 법안으로 통합 입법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과 북극항로 개척을 계기로 부산을 글로벌 해양도시로 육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동남권 산업투자공사 설립을 서두르고 정부가 직접 출자해 독립적인 국책금융기관으로 기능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전재수 의원을 비롯한 부울경 국회의원과 시도당 위원장들이 참여하는 지역협의체를 구성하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협의체는 현대건설의 가덕신공항 공사 중단 배경을 따지겠다고 밝히며 해수부 이전과 북극항로 개척 등 핵심 공약 이행에 나섰습니다. 민주당은 공약에 명시된 대로 가덕신공항을 동남권 물류 중심의 관문공항으로 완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 북항 재개발 배후 도로로 조성 중인 충장로 지하차도가 육 년간의 공사 끝에 오는 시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부산지방해양수산청은 원활한 도로 인계를 위해 부산시와 동구, 중구, 경찰청, 시설공단 등 다섯 개 기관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하고 준공 전까지 합동 점검과 유지관리 매뉴얼 공유에 나설 계획입니다. 날씨입니다. 부산은 현재 중부지역과 서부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동부지역에 내려졌던 폭염주의보는 오늘 오후 네 시 반을 기해 해제됐습니다. 기상청은 내일도 낮 기온이 삼십일 도까지 오르는 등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다며 온열질환 발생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은 삼십 점 삼 도, 습도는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최혜지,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